안녕하세요. 주식회사 탑모터스 대표 서명석입니다. 이번에 소개할 모델은 동해항공기계 1200L 모델로 형식 승인 인증 차량으로 2019년부터 2021년 수동 오토미션으로 다량 보유하고 있어서 이렇게 영상을 올립니다. 저희 탑모터스는 캠핑카와 더불어 이렇게 장비 또한 매입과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전시장은 천안에 있는 유량 자동차 매매단지 탑모터스 주차장에 전시를 하고 있고요. 대략 40~50대 정도 저희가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주행거리가 짧은 10,000km 이하대의 차량도 다량으로 보유하고 있으니 이 점 참고해 주시고 영상 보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광택 작업과 기계에 대한 정비, 성능 점검 모두 완료한 차량이고요. 인버터와 무선 리모컨이 추가 옵션이 된 상품입니다. 이 차량은 오토 차량이고요. 리모컨이 유무선이 한 개씩 두 개가 구비가 되어 있고요. 하체도 부식 없이 매우 깔끔합니다. 무선 리모컨으로 작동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차량은 모두 자동 복귀 기능이 있는 상품이고요. 작업 반경은 12m까지 작업이 가능한 차량입니다. 제가 한번 직접 타보겠습니다. 상품으로 만들어진 차량이 이렇게 전시가 되어 있고요.
이 차량의 상담은 위쪽 전화번호 010-5450-1932 이쪽으로 연락 주시면 자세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렴한 가격으로 공급을 하고 있으니 연락 주시면 자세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